네, 여러분, 오늘은 액세스 문제 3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달에 시험 보신 분들이 질문 주셔서 복원을 해봤고요. 바로 문제 보실게요. 첫 번째, 주문 수정 폼에서 주문 취소 버튼을 누르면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에 있는 주문 현황 필드가 취소로 수정된 후 새로 고침되도록 SQL 구문 작성 그랬어요. SQL 구문이 실행된 후에는 CMB 주문 아이디 컨트롤은 공백으로 초기화시키시오 했죠. 그러니까 주문 수정 폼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요. 그리고 주문 취소를 누르면 내가 바꿀 내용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그 내용으로 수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디가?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가 실제로 수정이 돼야 되는 거죠. 완료, 보류 이런 식으로 작성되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선택을 하고 보류로 되어 있네. 근데 주문 아이디 3번인 사람은 취소를 했다. 그럼 취소를 입력하고 주문 취소를 눌러야 기존의 쿼리의 데이터가 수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주문 취소를 누름과 동시에 새로 고친다고 뜨고 얘를 누르면 취소로 곧바로 바뀌어서 보여줘요. 왜? 새로 고침되도록 했으니까 바로 보여줄 거고요. 그런 다음에 CMB 주문 아이디가 공백으로 초기화, 그러니까 여기가 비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쿼리가 실행된 후에. 그죠? 그래서 SQL문 작성하고 me점 requery 해서 새로 고침한 다음에 마지막에 콤보 상자 주문 아이디에 공백을 입력할 수 있도록 순서대로 작성을 할 거예요. 되시죠? 아까 주문번호 3번이었죠. 3번에 서진구의 실제 주문 현황의 취소로 수정이 됐어요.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하실 점. 그래서 여러분들이 쿼리 만드실 때 업데이트, 삭제, 추가 쿼리, 얘네들은 실제 테이블의 작업을 해버리잖아요. 일반 조회 쿼리나 매개 변수 쿼리, crosstab 쿼리 이런 애들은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끝나니까 실행을 수천 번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예전에 2021년도 이전에 시험 보실 때는 액세스에서 추가, 삭제, 업데이트 쿼리도 한 번씩은 실행해도 됐었어요. 그런데 2021년도 이후부터는 자꾸 시험 보신 분들이 테이블이 0점 됐다, 실격됐다 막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상공의 질문도 하시고 문의해서 답변 받으신 걸로 이제 내용을 모아봤을 때 문제에서 쿼리 실행하세요란 말이 없었을 때 그렇게 실행을 해버리면 0점 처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삭제, 추가, 수정, 업데이트 쿼리죠. 얘네들은 문제에서 실행하라는 말이 없으면 작성하고 끝내시라고 해요. 문제에서 실행하시오 하면 실행해도 되는 건데 그런 말이 없으면 절대로 실행하지 말고 그대로 저장만 하시라고 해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테이블에 작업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구문을 작성하시오 해서 끝났으면 작성만 하세요. 아쉽지만 실행을 해서 테이블이 적용이 돼버렸을 때 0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이제 쿼리 작성해 볼게요. 기본 쿼리 문법은 기초 영상에서 외워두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요 SQL 구문은 작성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밑에 설명이 뭐 쓰세요 이렇게 뜨지를 않기 때문에 update는 set을 써야 되고 select는 from where를 써야 되고 이런 거를 모르시면은 작성할 수가 없어요. 기본 구문은 외워두시고 얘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지문에서 필요한 것들 찾아보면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를 실제 주문 현황 필드 취소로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용해야 될 테이블은 고객별 주문 정보가 되는 거고요. 어떻게 바꿀 거라고요? 주문 현황을 취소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set 다음에 오는 건 주문 현황을 내가 txt 취소 상자에 입력한 것과 같게 바꿔줘라 라는 뜻이에요. 이 상자, 바꿀 내용 상자가 txt 취소인가 봐요. 확인해 볼까요? 디자인 보기로 열어서 마지막 상자 선택하고 옆에 속성 시트 보니까 txt 취소 맞죠? 그러니까 주문 현황을 txt 취소에 있는 값으로 바꿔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조건은 주문 아이디가 일치하는 거. 문제에서 주문 아이디 일치하는 거라는 조건 없는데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주문 수정 폼에서 주문 취소 버튼을 누르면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정보가 조회가 돼야지만 그걸 바꿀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건은 주문 아이디로 검색을 해서 이 주문 아이디가 일치하는 사람 거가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 문제는 제가 복원한 거니까 조금 덜 자세할 수 있지만 시험 보실 때는 추측이 가능하게 내줄 거예요. 지금 문제도 조회를 안 하고 취소라는 내용을 추가를 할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주문 아이디가 조건으로 들어간다 이지만 시험 보실 때는 주문 아이디가 일치하는 이런 식으로 제시를 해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도록 이런 문제들도 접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주문 아이디 누르면 명단이 바뀔 수 있도록 하는 건 제가 미리 그냥 해놨어요. 시험 보실 때도 문제에서 제공하는 거 이외에 다른 작업들은 설정이 되어 있을 거니까 해놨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필터 속성 작성했어요. me점 필터는 해서 조회되도록 미리 작성을 해놨어요. 이렇게 조회되면 바꿀 내용에 취소라고 쓰고 주문 취소 버튼을 누르면 실제 쿼리에 수정이 되도록 요것만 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럼 지금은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서 주문 취소 버튼 눌렀을 때 발생하는 이벤트니까 주문 취소 버튼 누르시고 이벤트 onClick 클릭했을 때니까 점점점 코드 작성기. 그럼 기존에 이렇게 작성되어 있죠. 이제 여기다가 취소 버튼 눌렀을 때 SQL 구문, SQL 구문은 앞에 뭐 써요? docmd 점 하면 run 했을 때 RunSql 작성할 수 있게 목록에 뜨죠. 아래 화살표 누르면 아래로 내려가고요. 탭. 자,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뭐 쓰세요 라고 밑에 안 뜨잖아요. 그래서 기본 구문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돼요. 큰 따옴표 안에다가 쿼리 구문 쓸 거고요. 업데이트 수정할 거다. 뭐를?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를 문제에서 쿼리 이름 말해줬어요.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명령어 앞뒤에는 꼭 한 칸씩 띄워주셔야 돼서 한 칸 띄고 set 수정할 거예요. 뭐를? 주문 현황을. 뭘로? 내가 txt 취소 컨트롤 상자에 쓴 텍스트로. 그러니까 txt 취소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등호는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대입 연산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한테 주겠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건은 그냥 무조건 다예요? 아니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주문 아이디가 일치하는 사람인 거니까 조건식 where 주문 아이디가 같은 거 뭐랑 아까 그 콤보 상자 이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콤보 상자 선택하고 옆에 이름 보면 CMB 주문 아이디, 여기도 CMB 주문 아이디 큰 따옴표 닫아주셔야 쿼리 구문 끝나요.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새로 고침을 해주라고 했잖아요. 쿼리를 실행한 후에 me.requery req 하면 requery 메뉴에 오죠. 키보드에 탭키 누르면 다 안 써도 자동 완성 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문이 실행된 다음에 CMB 주문 아이디 컨트롤은 다시 공백으로 해줘. 초기화 시키시오 했으니까 이 초기화라는 단어 때문에 명령어를 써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실 수 있는데 그냥 공백이 입력되게 하는 얘기예요. CMB 주문 아이디는 공백으로 해줘. 큰 따옴표 땡땡. 여기까지. 어떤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사이뜨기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시거든요. 옛날엔 됐어요. 근데 지금은 공백을 찾으라고 할 때는 사이뜨기를 하지만 그냥 출력할 때는 큰 따옴표만 땡땡을 써요. 최대한 안전하게 점수 받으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럼 실행 다시 해볼까요? 하나만 테스트 해볼게요. 이건 연습이니까. 시험 볼 때는 작성하시고 했으니까 여기서 끝나야 돼요. 김써니가 입금 대기인데 이거 취소로 바꿔볼게요. 수정을 열고 주문번호가 7번. 여기서 7번 선택하고 취소라고 입력하고 누르면 지금 입금 대기인데 한행을 새로 고칩니다. 얘 누르자마자 주문 현황 취소로 바뀌었죠. 주문 아이디 공백으로 들어갔고요. 실제로 쿼리 열어서 봤더니 7번 취소로 바뀌어 있죠. 되셨죠? 이건 테스트니까 직접 해본 거고 문제에서 작성하시오 하면 그냥 작성만 하시고 끝나야 돼요. 테스트하지 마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되셨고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RecordSource. 우리 filter, RecordSource, recordset, clone, apply filter가 데이터 조회하게 하는 거죠. 자, 데이터 조회속성 RecordSource 사용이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얘를 쓰셔야 되는 거고요. 문제 보시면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를 이용해서 또 쿼리 이거 쓰래요. 원산지가 일치하는 레코드를 조회하래요. 조건이 원산지가 일치해야 되는 거죠. 씨앗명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되도록 하시오 했어요. 요게 이제 흔하지 않은 문제라서 질문을 주셨어요. RecordSource 할 때 정렬까지 하는 거. RecordSource 같은 경우는 SQL 구문을 작성하죠. select from where 해서. 그래서 얘는 뒤에다가 이어서 쓸 수 있어요. SQL 구문은 뒤에 그룹도 할 수 있고 정렬도 할 수 있는데 그 명령을 추가하시면 돼요. 자, RecordSource의 문법은 꼭 기초 영상에서 익혀주셔야 돼요. 얘는 설명이 길어지기 때문에 기초 문법은 반드시 기초 영상에서 이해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 문제를 푸셔야 문제를 빨리빨리 익히실 수 있어요.
지금은 문제 풀이만 할 거니까 기초 영상 꼭 보세요. 자, 근데 어디 폼에서 하라는 지문을 제시를 안 해서 추가했어요. 주문조회 폼에서 했으니까 주문조회 폼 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 원산지가 일치하는 레코드, 원산지 선택하고 조회를 누르면 원산지가 한국으로 되어 있는 레코드들이 쭉 뜰 거예요. 지금 전체 레코드는 45개인데 그 중에 몇 개가 뜨겠죠. 그때 씨안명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이 된 상태로 필터가 돼야 되는 거예요. 되시죠? 그래서 정렬하는 걸 뒤에 추가를 해주는 거죠. 바로 작성해서 볼게요. 지금은 조회하고 라는 말로 그냥 조회 버튼 누른다 라는 걸 인식하고 넘어가실게요. 디자인 보기로 열고 조회 버튼 선택하고 이벤트 onClick 점점점 코드 작성기. 자, RecordSource는 me로 시작하죠. me.rec 아래 화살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RecordSource 그냥 다 쓰셔도 돼요. 타이핑 빠르신 분들은. 근데 저는 오타 날까봐 항상 목록에 있는 거 사용하는 편이에요. 탭키 눌러서 자동 완성해주고 는 큰 따옴표 선택해라. select 뭐를 전체를, 여긴 필드 자리인데 전체 선택이니까 별 썼죠. from 어느 테이블에 있는데 고객별 주문 정보 쿼리에 테이블이나 쿼리 쓰실 수 있어요. 여기에 반드시 테이블만 써야 돼 이거 아니에요. 둘 중에 문제에서 사용하라고 한 거. 조건은 where 필드는 컨트롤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숫자냐 문자냐 날짜냐 포함하는 문자냐에 따라서 네 가지 작성법으로 다니죠. 작은 따옴표를 쓰냐 안 쓰냐, 샵으로 바꿔서 쓰냐, like랑 별을 같이 쓰냐, 네 가지로 나뉘어요. 지금은 원산지 정보가 텍스트였죠. 그러면 작은 따옴표를 써야겠죠. 그래서 원산지 필드랑 같다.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 한 칸 띄고 ampersand 한 칸 띄고 어느 컨트롤에 입력한 거랑 지금 여기서 원산지 골랐으니까 이 컨트롤에 입력한 거랑 컨트롤의 이름은 뭐예요? 옆에 속성 시트 보니까 CMB 원산지. 자, 그러면 CMB 원산지와 같은 거 한 칸 띄고 ampersand 한 칸 띄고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였죠. 우리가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 문제는 씨안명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 주세요 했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 뒤에다가, 큰 따옴표 안쪽에 써야 돼요. SQL 구문이니까. 작은 따옴표에서 한 칸 띄고 정렬 order 한 칸 띄고 by 뭐에 의해서 씨안명에 의해서 정렬되도록 해라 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칸 띄고 ASC 하면 오름차순이고 내림차순은 뭐예요? DESC. 근데 지금 뭐라 그랬어요? 오름차순이라 그랬죠? 그래서 저는 생략했어요. ASC 써도 돼요, 당연히. 자, 그럼 이제 주문 폼 가서 열고 한국을 선택하고 지금 전체 레코드 45개죠. 근데 조회를 누르면 21개 필터 됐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씨안명이 오름차순 정렬되는지 한번 눌러보면 좋겠죠. 금개국 가나다순이니까 오름차순은 옆에 누르면 또 금개국 더덕 가나다니까 오름차순 맞죠? 또 눌러보면 메밀꽃 가나다라마 미음 물망초 오름차순 맞죠? 요렇게.
그래서 우리 상공 기출문제 영상 보시면 order by on은 true 요 작성하는 거 아시잖아요. 두 줄로 우리 필터 쓰는 것처럼. 근데 RecordSource 하실 때는 SQL 구문을 어차피 작성하기 때문에 맨 뒤에다가 order by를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마지막 쿼리 하나 만들어 볼게요. 주문일자의 1, day라고 일부러 적어놨어요. 아시기 쉽도록. 그러니까 주문일자에서 연, 월, 일 중에 1만 뗀다는 얘기예요. 5일 이전인. 이전이면 작거나 같은 거죠, 여러분. 이전이라고 하면 이제 5일 제외하고 그 전이라고 많이 질문 주시는데요. 컴활 하실 때는 이전 그러면 그것까지 포함이에요. 이전 이하 그러면 작거나 같은 거예요. 이후 이상 그러면 크거나 같은 거. 초과, 크다. 이렇게 해야지 그냥 큰 거예요. 미만, 작다라고 하면 그냥 작은 거. 이상, 이전, 이후 이렇게 이라는 글씨 같이 쓰면 그냥 등호를 같이 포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다고 학생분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다음에 같지 않다. 꺽쇠 서로 마주보는 거. 요 연산자들은 꼭 외우고 계세요. 많이 있어요. 자, 5일 이전인 주문 정보를 조회하기 위한 출발 일자 조회 쿼리 작성하시오. 쿼리 이름이 출발 일자 조회가 돼야 되는 거고, 오른쪽에 그림이 제시되니까 쿼리는 항상 만드실 때 그림 참조하셔야 되죠. 그다음에 출발 일자 필드는 주문 일자랑 출발 시간 필드 사용이래요. 그러니까 출발 일자라는 필드는 원래 없는데 주문 일자랑 출발 시간 합쳐서 만들어주란 얘기죠. 그리고 Cdate 쓰라고 나왔고요. Cdate는 뭐예요? 문자열로 입력된 날짜를 날짜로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함수죠. Day 함수는 일만 추출하라고 했으니까 5일 이전에서 일만 추출하는 거니까 day 쓰라고 나왔고요. ampersand 이용 그랬어요. 우리 Cdate 안에 날짜, 시간 두 개 연결시켜줄 때 쉼표 쓰면 안 되고 ampersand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ampersand 이용하라는 말이 없더라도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씨앗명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 역시나 또 할 건데, 단 표시 형식은 그림을 참조 그랬어요. 우리 이제 Cdate 사용해서 날짜랑 시간을 합치면 기본 설정된 보이는 형태로 뭐 연도랑 월이랑 일이랑 다 뜨던지 시간도 시분초 같이 다 뜨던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될 텐데, 표시 형식은 그림을 보고 하라고 했으니까 결과 뜨는 거 보고 그림하고 똑같이 수정해 줄 거예요. 표시 형식을. 자, 그러면 일단 쿼리 만들기 시작할게요. 메뉴 만들기, 쿼리 디자인. 이건 지금 마법사로 하는 거 아니니까. 테이블은 아이고, 요것도 제가 자, 테이블 3개 다 사용해야 돼서 지문 수정했고요. 씨앗, 주문, 회원 테이블 이용하여 그랬으니까 테이블 3개 다 더블 클릭해서 배치시키고, 얘는 필요 없으니까 닫아주고, 저는 보기 편하게 창들 다 최대화 시켰고요. 일단 문제에 보이는 필드 순서대로 더블 클릭할게요. 성명, 씨앗명, 수량. 이제 출발일자는 주문일자랑 출발 시간 가지고 내가 작업해야 되는 거니까 직접 써줄 거고, 길게 쓸 거니까 넓혀서 쓸게요. 출발 일자, 요게 이름표다라는 의미로 콜론 찍어서 필드 이름 써주고 Cdate. Cdate는 어떻게 돼요? 그냥 괄호 안에 날짜, 시간 이런 거 다 써주면 그거 하나로 합쳐서 날짜화 시켜주는 거였죠. 근데 지금 어차피 주문일자랑 출발 시간 필드 다 쓰라고 했으니까 필드 이름을 다 써주면 되는데 쉼표 찍거나 그냥 쓰면 작성이 안 돼요. 그래서 ampersand 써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주문일자 필드니까 대괄호 썼고요. 여기서 그냥 다시 대괄호 열어서 출발 시간 대괄호 닫고 괄호 닫고 엔터를 치면 안 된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쉼표를 찍는다. 그래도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인수를 하나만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연결해주기 위해서 ampersand를 쓰는 거예요. 되시죠? 자, 그럼 일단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 보이도록 체크해서 실행을 했어요. 출발일자 샵으로 떠요. 칸 좁아서 그런 거죠. 이렇게 넓혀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연월일 시간까지 떴는데 형식이 다르죠. 그래서 이걸 이제 표시 형식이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직접 입력을 해줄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학생분이 질문 주셨을 때는 날짜랑 시간 사이에 공백을 써달라고 했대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어차피 날짜하고 시간 사이에 한 칸이 들어가긴 하죠. 그런데 문제에서 인위적으로 공백을 써달라고 한 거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ampersand 큰 따옴표 한 칸 띄고 큰 따옴표 ampersand, 중간에 공백 한 칸을 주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시간과 날짜 사이에 공백을 한 칸 추가하시오 라는 지문이 있으면 저는 이렇게 작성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말이 없으면 그냥 필드 이렇게 연결만 시켜주셔도 돼요. 그리고 표시 형식에서 지금 출발일자 보이는 저 형태로 바꿔줘야 되니까 이 필드 선택하고 옆에 형식에다가 연월일 두 자리씩이죠. YY YY 다시 MM 다시 ED 한 칸 띄고 괄호 안에 HH 콜론 NN 괄호 닫고, 원래 MM 쓰시고 괄호 닫고 엔터 치면 NN으로 자동으로 바꿔주기는 할 거예요. 근데 우리 액세스에서는 분 표시 형식을 N으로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엑셀하고 다른 거 우리 기초 영상에서 설명드렸어요. 액세스에서 분일 때 M이 아니고 N. 그리고 내가 혹시나 M으로 써도 자동으로 N으로 바뀐다는 거 써볼까요? MM 하고 엔터 치면 자동으로 NN으로 바뀌어요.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알고 있으셔야 실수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하고 일단 실행을 했어요. 출발 일자는 똑같이 떴어요. 이제 마지막. 얘는 지금 45개가 다 떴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주문일자의 일이 5일 이전인이라는 조건을 줬죠. 근데 주문일자는 지금 출발일자에서 이미 날짜를 썼는데 Cdate로 썼기 때문에 이걸 Day 함수로 또 쓰느냐? 그게 아니고 안 보이는 필드 하나를 추가해서 할 거예요.
해볼게요. 자, 다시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서 요 끝에다가 데이 괄호 열고 주문일자, 문제에서 주문일자의 1이 5일 이전 그랬으니까 괄호 닫고 엔터. 여기 대괄호 필드 괄호 안 닫아줘도 자동으로 닫아주기는 해요. 근데 안 보일 거니까 체크는 해제했고요. 지금 여기 출력된 거에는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조건에 5일 이전 그랬으니까 작거나 같다 그랬죠? 5 이제 마지막으로 실행을 하면 똑같이 뜨죠. 그런데 결과가 달라요. 왜? 씨앗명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까지 해달라 그랬죠. 인원수는 똑같이 됐는데 정렬을 추가해 볼게요. 씨앗명 정렬은 오름차순. 마지막으로 실행하면 똑같이 떴어요. 저장할 때 컨트롤 S, 이름은 출발일자 조회 확인하면 끝나죠. 네, 여기까지 액세스 세 문제 풀어보셨고요. 앞으로도 질문 주실 때 조금만 자세히 얘기해 주시면은 복원을 시험과 유사하게 할 수 있으니까 자세하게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어요. 액세스도 많이 어렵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화이팅!